안녕하세요. 특장티비 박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십사 톤 윙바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후축을 장착하고 이십일 톤 윙바디 인증을 받은 차량입니다. 예, 자기 인증받은 차량이고요. 형식 승인. 윙 길이 같은 경우는, 어, 내부 길이 만 이백, 폭 이천사백, 높이 이천오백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예, 내부 먼저 살피고 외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팔사삼 아록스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텝이 네 개입니다. 겨울에 잘못 발을 디디면은 그냥 뭐 염라대왕 면접합니다. 예, 스텝 네 개니까요. 예, 잘 붙잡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올라가서 맨 처음에 맞닥뜨린 게 이게 저 뒤에 에어샵 조절 스위치, 시트, 아, 시트는 직물로 되어 있고요. 앉는 부분 쪽은 알칸테라 같은 소재로 되어 있어요. 옆에 통풍, 예, 조절 스위치도 있고요. 왼편으로 이 창문 쪽으로 선블라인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윈도우 조작 버튼이 여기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가 계기판 상단 좌측에 붙어 있고요. 계기판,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예, 스티어링 휠 조작 버튼. 예, 스티어링 휠에 이렇게 우드 그레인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감이 느껴져요. 이쪽엔 기아 조작 버튼, 오, 대시보드 쪽으로 보면 이게 버튼 시동 스마트 키입니다. 아, 버튼 시동 스마트 키고, 이쪽에 이제 오디오, 오디오 장치, 그 다음에 이제 공조 장치, 비상, 비상등, 그다음에 파킹 브레이크, 예. 아, 이십사 볼트 시가체. 키를 보면은, 아, 요렇게 벤츠, 일단 나는 벤츠다라고 하는 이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요렇게 삽입을 하고, 삽입을 하고 이제 버튼 시동을 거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엑시언트 같은 경우는 그냥 갖고 있으면 시동이 걸리는데, 벤츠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을 더 염두에 두는 그 차량 브랜드라서 그런지 꽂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시-, 키를 한번 빼고요. 요 아래쪽으로 보면 수납함 있고요. 그래서 이 단 수납함. 예, 여기는 수납함이 장착되어 있고요. 요쪽 같은 경우는 이제 냉온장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 냉온장구. 어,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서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게 컨트롤러 있고요. 수납함 되어 있고요.
예, 위쪽으로 지금 수납함들이 보입니다. 좀 일어서서 예, 찍고 있습니다. 예, 엄청 높습니다. 차가. 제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지금 서서 찍어도 나올 만큼 굉장히 고가 높습니다. 어, 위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조수석 시트, 대시보드 쪽 쭉 한번 둘러볼게요. 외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차량 옆면을 보면 독일기를 연상케 하는 데칼 붙어 있고요. 이팔사삼 아로스 예, 로고 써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뭐 어마무시합니다. 예, 삼팔오 타이어, 거의 뭐 덤프차 같은 데서 많이 쓰죠. 위쪽으로 벤츠 로고 찍혀 있고요. 앞 물받이 스텐은 작업이 되어 있고요. 윙커버, 윙 레일 알루미늄 작업이 되어 있고요. 게이트는 두께 이십팔, 예, 높이 칠백 밀리미터짜리 알루미늄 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레일 앞쪽 예, 스텐 보강을 해놨습니다. 사이드 protector는 예, 벤츠 제치고요. 예, 보조개 폐기 스텐, 센터포스트, 센터포스트 플레이트 스텐, 흑바지는 벤츠 제치거를 살렸고요. 뒷타이어는 십이알 더블 타이어 들어갑니다. 예, 가변 쪽 타이어도 십이알 더블 타이어 장착을 했고요. 축 매일 컨트롤 박스, 플라스틱 공구통, 사이드 레일 뒤쪽도 스텐으로 보강을 해놨습니다. 뒷문틀, 힌지, 볼트너트, locking rod까지 all 스텐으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깔끔하네요. 게이트 내부 앞뒤쪽으로 이트랙 매립을 해놨고요. 예, 스텐으로 된 지게차 보강대 작업을 해놨고요. 바닥, 예, 아연 도금 강판 위에다가 도장했고요. 예, 유볼트 타입 바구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날개 쪽으로 이트랙 매립해놨고요. 마감은 아연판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윙 상부 보시면은 내부 작업 등은 엘이디 쭉 줄타입으로 작업을 해놨고요. 뒤쪽에 예, 아대걸이 걸레바지 작업을 해놨습니다. 어, 조수석 반대편 쪽으로 보면은 이 에어, 에어 덕트가 쫙 차량하고 일체감 있게 이렇게 매립 타입으로 에어 덕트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벤츠 십사 톤 윙바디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예, 차량 캐빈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윙도 잘 나왔고 뭔가 좀 일체감이 있습니다. 이게 스포일러 대신 어, 이 차량 캐빈 높으니까는 뭔가 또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역시 벤츠는 벤츠네요. 예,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